와, 백스키핑이 한번 하고 나니까 쉽다. 아이씨, 내 줄이야.
웰컴.
배스 푸드덕 한 게 아니라 내 몸소리야. 와, 뭐, <laughs> 이거 풀어놓고 있었는데 그냥. 와, 조기 한 마리 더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작다. 아이고. 야,
웜은 어딨어?
날라갔어. 와, 근데 이게 입질이 느껴지는 것도 대단한데?
물결, 나도 물결 깼었는데?
귀여워. 와, 나 진짜 잘 놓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안 나올까? 뭘 잡았다는 거야? 나무? 아.
이거 빠질 거야.
아, 우리 되게 많이 떠밀려 왔다, 근데. 아, 지금 저기서 아예 뭘까, 저게? 막 애들이 몰아가지고 사냥하는 건가?
배스도 머리 하나?
어, 배스도 몰이 사냥해.